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머릿결이 안 그래도 많이 갈라지고 되게 상해있는 편인데 겨울이 되면 엉킴도 더 심해지는 데다가 머리를 한번 빗고 나면 끊겨서 빠지는 머리가 진짜 수십 가닥이 넘거든요. 이렇게 푸석푸석하고 영양가가 없는 머릿결에 사용을 하면서 관리를 하면 좋을 만한 제품이 있어서 저도 제 머리카락에 직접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메디톨드 연구소 아몬드 오일 헤어 에센스 제품이에요. 메디톨드 연구소의 아몬드 에센스 오일의 머릿결 손상도 효과에 대해서는 미국과 캐나다, 멕시코 등 해외 언론에서도 보도가 되었을 만큼 성능이 되게 좋고 석 박사진이 설계를 해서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믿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제품을 사용을 하기에 앞서서 모발이 푸석푸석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알아두시면 좋은데, 머리카락 내에 지방산이 부족해지게 되면서 이렇게 머리가 좀 푸석푸석해지는 거라고 해요. 아몬드는 머리카락에 필요한 필수 지방산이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고 형태도 아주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메디톨드 에센스에는 sweet 아몬드가 무려 3만 ppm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실제 임상 실험 결과 모발 거칠기 17.10% 감소, 모발 윤기 108.30% 증가, 열기구에 의한 모발 거칠기 15.8% 감소, 컬링 웨이브 지속 5.83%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사용을 했을 때 참가자 전원에게 피부 이상 반응이 나타나지가 않았으면서 피부 저자극 테스트 또한 입증 완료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손상된 모발, 큐티클 거칠기 개선, 모발 윤기 개선, 열기구로 인한 모발 손상 보호 효과, 모발 컬링, 웨이브 지속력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제품이라서 특히나 저처럼 머릿결이 이렇게 푸석푸석하신 분들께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만한 제품이더라고요. 화학 점증제나 방부제 등의 화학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지 않고 좋은 성분만 함유가 되어 있는 헤어 에센스이면서 열 손상 방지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리를 말리기 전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제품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젖은 모발 혹은 마른 모발에 적당량을 도포를 해주시고 자연 건조를 하시거나 드라이를 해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오래도록 기억이 되는 향을 찾기 위해서 수십 번의 블렌딩과 연구를 통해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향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Top note로는 citrus fruity 향이, middle note로는 floral 부케 향이, 베이스로는 머스크 우디 향이 들어가 있어서 향은 호불호가 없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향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머리를 빗으면 엄청 개털이라서 잘 빗겨지지도 않고 머리가 다 끊기기 일쑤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메디톨드 아몬드 오일 헤어 에센스를 사용을 하니까 머릿결이 많이 개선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꾸준히 사용을 하면서 앞으로 푸석푸석해진 머릿결 관리에 힘써보려고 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메디톨드 아몬드 오일 헤어 에센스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메디톨드 연구소의 아몬드 오일 헤어 에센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